시원하고 깔끔 개운한 배추된장국을 끓여볼게요. 얼갈이 배추 한 단은 씻어서 미리 데쳐놓습니다. 육수부터 낼 건데 물 4.5리터를 받아주세요. 명태나 대구 코다리의 대가리만 3-4개, 무 800g은 크게 크게 토막내서 넣어줍니다. 대파 한 대는 초록 부분만 한 대 토막 쳐넣고 막장 또는 된장을 한 국자 풀어줍니다. 불을 켜서 끓여주세요. 끓어오르면 약불로 1시간 뭉근히 끓입니다. 시간이 10분 정도 남았을 때 간을 보고 맞춰주세요. 간이 맞지 않으면 소금으로 먹기 좋게 짠기를 맞춰줍니다. 육수를 1시간 다 끓이면 건더기를 걸러내줍니다. 다른 건지는 버리고 무는 찬물로 한번 씻어 나박나박 썰어둡니다. 얼갈이 데친 거 넣고 무 나박나박 썰어둔 거 넣고 육수를 다 부어준 다음 다시 끓입니다. 끓으면서 쫄아드니 추가로 물 400ml 부어줍니다. 파랗던 배추색이 짙은 풀색이 되도록 약불로 끓이면 됩니다. 마지막 끄기 1분 전에 마늘 한 큰술 넣고 대파 흰 부분 홍고추 청양고추 한 개씩 어슷 썰어 넣습니다. 된장국이 이렇게 맑고 텁텁함 없이 개운하면서 깔끔한 뒷맛이 납니다. 시원한 얼갈이 배추국 드셔보세요.